안녕하세요. 제가 뽑으면 되는 건가요? 형, 우리 팀을 뽑아야 돼요.
진짜?
Yes. 저는 B팀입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나 아직 우리가 처음이래.
보여드려야 되나요?
아, 아 큰일 났네.
왜?
나 마삼이가 될 확률이 줄었다 이거.
제발 마사 씨, 여기 아무래도 일본이다 보니까
하나씩.
하나씩이에요? 아, 그럼 이거 너가. 나는 아니요, 두 번째.
봐도 돼요? 야, 갈라네.
아,
이제 B팀입니다.
전 A팀입니다. 아, 갈라졌네, 갈라졌어.
갈라졌어요. 재밌겠다.
약간 비치긴 하는데 원래 약간 이런 거는
이야, 이제 바로 바로 보이시죠, 여러분? 하나 둘 셋 한번 볼까요?
하나 둘 셋.
저는 B팀입니다.
오! 잘 가라.
아, 다르네. 혹시 가, 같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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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B팀 구역인 것 같으니까 나가주시면 일단 제가 최소한의 아 이게 텀블러 정도는 뭐 필요한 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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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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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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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들고 나가세요.
이따 뵙겠습니다.
아.
뭐하냐, 나가라 임마.
아, 교환 불가인가요? A팀 A팀 현재 누구누구 몰라요. 그거는 다시 다시 들어가면 되나요? 교환하고 싶은데 저, 저랑 교환하실 분?
팀 공개 Let's get it.
일단은 한 명씩 공개해볼까요?
예.
괜찮아.
괜찮아. 원희 정도면 B팀이시죠? 아, 전 모르죠. 제 B팀이다 이제.
일단 저는 B팀입니다.
예. 김민재 B팀입니다. 네, 저도 B팀입니다.
그러면 이제
네, 저도 B팀입니다.
잠깐만.
일본어 능력자들 다 저희로 왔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영수조합이죠. 이렇게 따지면.
영 스트리트 조합.
영 스트리트 조합.
오사카 찍고 돌아오기. 그러면 네 시간이거든요.
네.
제한 시간이 두 시간인 걸로 알고 있는데.
비행기 타고 고향 찍고 오기.
팀원 고향 찍고 오기.
야, 근데 이거 정확히 알아야 돼요. 저희의 목적이 저쪽에 돈을 다 거덜내는 것인가, 안 그러면 저쪽을 고생을 시키는 것인가.
아니요, 저희 뭐 오사카 보내면 유에스제이 찍고 오기 할까?
아, 뭐 아니, 디즈니랜드에서 살 수 있네.
디즈니랜드 입구에서 사진 찍고.
오.
오십삼 분?
대중교통
오십삼 분에서 사진만 찍고 오면 괜찮지 않아?
그러니까.
근데 오히려 너무 쉽지 않아요? 디즈니랜드만 하면.
그러니까 하나 너무 쉬우니까 가서 그 약간 뭔가 아 챌린지 말고 디즈니랜드에서 살 수 있는 굿즈를 입고 있는 사람 찾아서
사진 찍고 오기 같이.
네, 코스프레 하는 사람은 찾아서 같이 사진
오 찾아서 찍고 오기. 어.
아, 근데
소 소 소 소 소.
아, 아니면은 올아워즈 구독자도 늘릴 겸 구독 열다섯 분.
오. 좋다.
혹시 디즈니랜드 가고 싶으세요?
아니, 혹시,
혹시 오사카 가고 싶으세요? 오사카?
안 돼요.
오사카?
아무리 그래도 거기까지 안 돼요. 적당히 이게 저희가 두 시간인 건 생각해야 됩니다.
아, 네. 재밌게 갑시다.
재밌게 해요, 재밌게.
재밌게,
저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너무 약한 거 주지 마세요. 어.
자, 한번 그럼 공개해봅시다.
괜찮아요?
<laughs> 같이 가겠네. 디즈니랜드 입구에서 코스프레한 사람과 사진 찍고 오기.
뭐야?
와. 그 일단 저희는 일본 TOKYO 디즈니씨 앞에서 구독자 열다섯 명 본인 제외하고 한국인 두 명 포함 늘리기 인증 필요.
뭐 혹시 여기서 왔는데 가보고 싶었다. 여기 여기 좀 관광해보고 싶어.
저, 저 아키하바라요.
아키하바라.
어, 아키하바라.
예, 그러면은 둘 다 디즈니랜드 가는 건 좀 재미없을 수 있으니까 아키하바라로 저희가 바꿔드릴게요.
아, 그 찍찍 찍찍.
네, 감사합니다.
디즈니 빼고 아키하바라.
디즈니 네. 일본 TOKYO 찍찍 아키하바라에서.
아키하바라에서.
네.
여러분, 저희가 이제 떠나야 되는데 뭐가 필요하겠어요?
네.
떠나려면.
예.
이게 얼마예요?
십칠만 원 정도?
십칠만 원, 십칠만 원
<clears throat> 잠깐만 줘보실래요?
십칠만 원. 일단 우리 아키하바라를 가잖아요.
네.
거기서 미니 열다섯 명 만들기잖아요.
그죠.
한국인 포함 둘.
그죠.
와, 근데 한국인 분들이 있을까?
와, 근데 그게 쉽지 않다. 일단 아키하바라 경로 대중교통 타고 삼십 분이거든요. 아, 갈아타야 돼? 어.
교통비인가요?
오늘 이 브이로그를 위한 경비군요.
밥도 먹고 이제 경비도 하고.
그쵸.
자전거 타고 갈래요?
어, 좋은데?
가격 똑같아요.
아니, 지하철로.
아니, 지하철 타나 자전거 타나 한 시간 십오 분이에요. 둘 다.
아, 좋은데? 아니 형, 저거 전철역 있는데?
럭키 올아워즈입니다. 럭키 올아워즈예요.
형들 일단 티켓을 사야 돼요. 네. 한국어, 한국어, 한국어.
오.
한국어.
럭키입니다.
럭키.
승차 가격
얼마 넘으면 돼? 삼천 원, 삼천 원.
우리 갈 땐 가더라도 음료 한 잔씩은 하고 갈까? 어때?
그래, 좋아.
그래, 좋아.
칠백 엔.
참 착한 형들이에요. 동생이 말하는 거 다 들어줍니다. 너무 좋아요.
어? 계속 생겨?
야, 여기는 티켓이 되게 신기하게 생겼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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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동 부메랑, 수동 부메랑.
근데 제가 현실적으로 하나 말, 알, 알려드릴까요? 저쪽은 지금 스태프분까지 합치면 다섯 명이에요. 택시를 몰래 타려고 해도 두 대로 나눠 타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laughs> 돈이 두 배로 깨집니다.
그 일단은 저 저기 그 역까지 걸어가야 돼요.
일단 역에서 가면은 환승을 한번 해야
어.
이거 역 아니야?
돼서.
역이긴 한데 여기서 가면은 환승을 해야 돼요.
네, 바로 앞이야.
저거 타고 쭉 가면 돼.
네, 저거 타면 그냥 쭉 가면 돼요.
네, 그냥 저기서 타면 쭉 가면 돼요.
아주 잘했어요.
그리고 여기서 저기까지 한 정거장밖에 안 돼요.
아, 아 좋아. 칭찬 스티커.
음.
오늘 뭐 빨리 끝내고 그 아키하바라에 저희
쇼핑이나 할까요?
네.
그 뭐 밥 먹을 때 있으면 뭐 밥 먹고 그러시죠.
그쵸.
저희 저희 아까 형들 갔을 때 저희 이십만 원 받았습니다.
네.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네, 경비로 이십만 원 받았습니다.
좋네요. 그러면은 어차피 우리는 가까워서 경비 얼마 안 나올 거고 남으면 이제 맛있게 밥 아니면 뭐 카페 같은 데 가서 디저트
팀당이. 맞아.
디저트, 그렇지.
한 사발이 야무지게. 마살도 사실 좀 가보고 싶었대요. 제가 아키하바라 잘 고른 것 같아요.
음.
어때요? 괜찮았어요, 아키하바라?
저 좋습니다, 너무.
너무 제가 좀 원했던 것 같아서 좀 미안하게 했는데 다행이네요.
아니에요. 저희도 한 번도 안 가봐가지고. 왔습니다. 지하철역.
오늘 마쿠는 이제 일본어를 쓸 수 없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마쿠는 오늘 저희의 통역사로서 아주 열일을 해줄 거예요.
통역사가 되는 거예요.
아, 근데 사실 저쪽 팀한테 말 많이 하는 거 시켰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어떻게든 분량을 뽑아올 거야.
삼 분 후 출발 예정.
어, 이거야.
이거 이거 이거
어, 이거야. 어. 제 럭키 올아워즈, 럭키 올아워즈 여러분.
어떻게?
나 기억이 안 나 근데.
<laughs> 진짜입니다, 여러분. 막내가 사고 쳤습니다.
제
핸드폰을 지금 잃어버렸다고 하는데 바로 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
그니까.
안녕하세요.
아니 저기 좀 아, 리, 아 잠깐만, 티켓 샀는데 놓고 온 거 같아 나.
핸드폰 잃어버리셨다. 이게 여러분 거짓말 같지만 실제 상황입니다.
여기서 내려서 다시 돌아갑시다.
잃어버리면 어떡하지 이거?
지금 다시 내렸습니다, 여러분. 아, 아니 지금 한 시가 제일 급한 상황인데. 아, 네, 핸드폰 잃어버리셨다고요?
네, 어 근데 진짜 어디 간지 모르겠어요. 저. 기억이 안 나요.
아, 지금 형들한테 미안하지 않으신가요?
아 미안한데, 아 형 마스크 아까 내가 가지러 갈 때 그때부터 있었던 건지도 기억이 안 나, 나 지금.
어. 아, 뭐 호텔에서부터 있었는지 없었는지 기억이 안 나신다.
내가 분명 나올 때 들고 나온 것 같은데.
음.
위치를 확인해. 애플 그 그거 그게 없대.
<laughs> 큰일 났습니다.
야, 큰일 났다 이거.
여러분, 저희는 다시 한번 저희가 왔던 롯폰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안녕. 어, 갑시다. 개찰구가 있네요.
그러네.
요.
여기 구멍 뚫려요.
어, 구멍이 뚫리네 여기. 신났다 쟤 이름. 모여야 되는 데가 시부야거든요. 그냥 이거 타고 쭉 오면 돼.
아하.
가와이네.
아하.
어?
응?
민망하다.
오, 육, 칠, お金稼ぐ俺らはスターお金稼ぐ私はスター。
길 걸어가면 진짜 자판기가 한 대씩 있는 것도 아니고 한 두세 개씩 같이 있어요.
그렇죠.
네, 참 좋은 것 같아요. 저 목마를 때 많거든요. 어디 가다가 편의점 찾기 힘들 때 일본은 어, 어디에나 자판기가 존재한다.
어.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저희 지하철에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해서 카메라 켜겠습니다. 안녕.
지금 현민이가 드디어 다시 찾아가지고 가져왔고요.
십육 분 지체했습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십육 분 지체했습니다.
지금 가는데 지금부터 사십오 분 치면은 한 시간 뒤에 도착합니다.
어, 저
푹신푹신. 되게 푹신푹신. 엄청 푹신푹신.
당신 서서 가세요. 지금 앉을 자격이 없어요.
여러분 골라보세요.
아, 야, 맛있겠다.
사네요.
고맙다.
저를 기다려주셨기 때문에. 짜잔.
아, 진짜 맛있어 근데.
그러니까 엄청 맛있다 이거.
나 나뚜땡 나뚜땡 맛있어, 나뚜땡.
근데 지금 제가 봤을 때 제 친구들이 뭔가 착각하고 있는 게 본인들이 먼저 끝나면 끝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건 아니지.
근데 막상 엔딩까지 같이 찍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맞아요. 잘 기다리셔야 할 거예요.
네, 여러분, 저희가 스에히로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날씨 근데 진짜 좋다.
근데 물어보는 그 멘트 뭐라 했지?
그
僕は
韓国のアイドルオラワーズですけど
けど
올아워즈ですけど
야, 아키하바라.
Main Street 일로 나가야 돼요.
아, 근데 지금 보니까 진짜 좋아요. 사람이 꽤 있어요. 지금 마쿤이 뒤에서 멘트 작성해주고 있습니다.
すみません부터 해야 돼.
아, 네. すみません。撮影撮影撮影中撮影中ですけど大丈夫ですか？
中ですけど아, 물어볼까?
물어볼까? 저분한테? 가자, 가자, 일단, 일단 들어가.
아, 형,
あ、あの、すみません。撮影中ですけど大丈夫ですか？
あの、僕僕たち、あ、僕たちだけ出ます。
僕たちがあ僕たち、僕、僕たちが韓国から来たアイドルですけど、
あ、ね、
K-pop 아이돌.
K-pop アイドルですけど、僕たちの YouTube チャンネル登録してくれましたか？してくれませんか？ああ、大丈夫です。あ、大丈夫。あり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
해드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럼요. 한 명 성공했습니다.
일본 분 한 분 성공.
어, 이제 열네 명 남았어요.
일단 우리 지금 지금 현재 제일 중요한 거 한국인 두 명 찾기. 한국분이야? 야, 그럼 야 진짜 빨리 잡아야 돼. 이거
잡아 잡아 잡아.
제가 일본에서 한국분한테 그 받는 게 제 미션이어가지고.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어, 어.
많이 다르게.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오!
나이스. 한국분 포함해서 세 명 끝냈고.
제가 방금 딱 말하려던 이거거든요. 한국분 여행 왔는데 혼자 다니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죠. 맞아.
자, 잘 캐치했죠?
보통 이제 예. 네, 아주
아, 잘했다.
캐치 보이.
좋았어요. 진짜 좋았어요.
예.
사천 원. 야, 삼천 원밖에 안 하네. 야, 싸다.
삼백 엔?
야, 망고 갖다 줘야겠다. 야, 야, 망고 갖다 줘야겠다, 망고. 야, 망고 내가 너거 샀어.
빨리 갑시다. 하얗고 하얗고.
도착! 도착! 저, 저 바로 뒤에.
보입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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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야, 그래도 여행 온 기분은 내보네.
앞에 찍어줘, 앞에.
아, 짜잔.
야, 저 성이 보이네, 성이 저기.
저, 저기 성 있다, 성.
저기 성.
야, 저 영화에서 보던 건데 저거.
야, 얘 코스프레하는 사람이 없어, 여기.
아니, 티켓팅 하는 데가 어딘데?
그러니까
여기, 여기 들어가면 있겠지.
한 세 시간짜리 미션을 받았어.
그니까.
안에 굿즈샵이야, 내가 보기에는. 맞아. 저기라도 들어갔다 오자.
저기로 가야 돼, 저기로 갈 거면.
따라라라
따 따라라라. 우와. 진짜 넓어.
짱이다.
얘 돼지 티셔츠. 얘 잠옷으로 잠옷으로.
이걸 왜 사요?
잠옷으로 돼지 티셔츠.
어디요, 누나?
友達友達
아,
아,
네, 어야 됐어 됐어.
아, 韓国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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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アイドル
アイドルオラワでです。えっと僕たちの YouTube チャンネル登録してくれませんか？
あ、いいですよ。
あ、ありがとう。僕たちミッションで YouTube コンテンツミッション。
あ、み、みんないいですか？
ああ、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
ありが와, 네 분.
とうございます。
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いち、に、さん。
네 분일 줄은 몰랐다.
그니까 두 분
네 분일 줄 몰랐어.
지금 궁금해하시는 것 같은데 우리 한번.
아, excuse me, we are Korean Idol All Hours, and we just we are doing some mission to increase our YouTube subscribers.
All, all hours. Okay.
Yes.
So, Oh, okay.
yeah.
So you're just recording.
Oh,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Have a good time. Bye bye.
열 명 찍었어, 열 명.
벌써 다섯 명밖에 남지 않았어요.
어, 그렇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いち、に、さん。
여러분, 미션 이렇게 성공했습니다. 네, 저희가 사실 이게 쉽지 않은 미션이었어요.
그렇죠. 아니 근데 애기가 동심을 지키려고 미키 마우스가 된 거잖아요.
그죠, 그죠.
사천 명밖에 안 남았는데.
야, 저기서 자, 저기서 다 같이 찍었어야 되는데 아쉽다, 형. 저 한 여덟 명 저분이랑.
어? 한 번 더? すいません。
아, 얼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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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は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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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let's go, let's go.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여러분, 이렇게 미션 한 번 더 성공.
근데 그러니까 연령대별로.
맞아, 연령대별로. 여러분, 미션 성공.
어쩐지 미션 성공. 저희는 그럼 다시 돌아가서 도착하고 다시 영상을 켜보도록 할게요.
네. 안녕.
あ、名前は
올아워즈 です。
オッケー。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no.
あ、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두 명? 세 명, 세 명. 세 분 나왔어, 세 분.
일본어 일본이 아니어도 하자.
어, 아니어도 뭐 영어도 어떻게 번역기 돌려서. Can you speak English?
Yeah, I can.
Uh, <laughs> we are K-pop idol all hours. 아, 아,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Have a good day.
Have a good day.
아, 그치 마지막 그쵸.
매니저님이
매니저
모자이크 아니 안 찍겠습니다. 우리 형. 아니 이것도 사실 정정당당한 건데.
그렇긴 해.
하면 나왔어, 하면 나왔어, 하면 나왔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本当にあれ、あ、
바이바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우리 미션 완료.
고생하셨습니다.
클리어했습니다.
아무리 봐도 이건 앞으로 봐도 뒤로 봐도 저희가 이긴 것 같거든요.
네.
왜냐면 저희가 디즈니랜드를 보내버렸기 때문에 <laughs> 일단 뭐 아무튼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お疲れ様でした。
お疲れ様です。
お疲れ様。
고생하셨습니다.
와.
Yes. 미션 다들 Clear.
Clear.
Clear?
하긴 했어.
Clear 확인했어. 확실해.
사진 보여주세요.
네, 사진을 영상에 있어, 카메라 안에.
영상에 담아서 보여드리면 추후 공개되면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미 왔는데 삼십 분이나 왕복이 두 시간이 넘게 걸렸어요.
일단 진거 확정.
네, 진거 확정이네요.
쉽지 않네요. 우승팀은 B팀인가요?
네.
우승팀은 B팀!
이거 진, 진 팀은 벌칙이 있죠?
그쵸. 여기 시부야 거리, 아까 저기 거리 이름이 뭐예요?
시부야
맞아, 한거 엄청 많은.
거기 가운데서 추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제 또 딱 재밌게 찍었으니까 자유시간 Let's get it!
Let's go!
Bye bye.
두 시간. Let's go.